아멘.
아멘. 제가 갑자기 코로나가 걸렸어요, 지금. 그래서 당황스러운데 <laughs> 일단 지금 감사한 거는 지금 두 번째 걸리는 건데
<laughs> 음, 네.
많이 안 아파요, 그렇게.
음,
지금 이제 몸 컨디션은 전체적으로 괜찮은데 지금 기침이랑 목이 이제 지금 이제 조금 제일 아픈데 아무튼 제발 저만 지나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음, 음. 아멘.
우리가 이제 육아를 하면서 또 각자의 또 예배자로서 이제 이렇게 하루하루를 지내오고 있는데 아내는 지금 출산하고 이제 교회를 지금 이제 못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잖아요.
음, 음.
그 상황에서 지금 예배자로서의 지금 마음이 어떠해요?
음, 일단 처음에 뭐 산후조리원에 있고 이럴 때는 정신없이 지나가서 사실 그 내가 예배자로서의 그런 것들을 뭐랄까 신경을 아예 못 썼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언제였죠? 이제 네, 남편이 이제 교회에 가기 시작하면서 나도 갔었는데 이런 생각이 이제 들기 시작하더니 사실 마음이 그렇게 쉽지는 않았어요.
말 조금만 더 크게. 음.
근데 이제 좀 이제 조금 돌아보면 내가 예배를 드리러 가지 못해서 마음이 그런 건지 그냥 뭔가 나 혼자 여기 있다라는 생각 때문에 마음이 편하지 않았던 건지 사실 제가 보기엔 조금 후자가 더 큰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면서 이제 그것 때문에 저도 이제 스스로 나름대로 마음을 다잡으려고 사실 좀 애쓰긴 했는데 이게 하나님께서 그 호르몬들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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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셔가지고 임신을 하면 이제 눈물이 많아진다 그러잖아요.
음. 음.
제일 궁금해요. 왜 눈물이 많아지게 하셨는지.
음.
<laughs> 근데 아무튼 이제 그러면서 이제 한번 생각에 꼬리를 물기 시작하면 그게 조금 계속 오래 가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면서 이제 벌써 집을 오고 이제 남편이 이제 뭐 화요일, 목요일, 토요일 뭐 이렇게 주일 이렇게 가는 게 이제 점점 빈도수가 높아지면서 그게 제가 좀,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음.
이거는 남편은 어차피 예배 자리를 섬기러 가는 거고, 이거는 지금 어쩔 수 없는, 사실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고 표현하기도 조금 이게 너무 감사한 상황인데, 아이가 태어나서 내가 케어하는 그 상황이, 그 생각을 자꾸 갉아먹게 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서, 막 애써 목소리도 막 크게 얘기하면서 송아한테 이제 예배 영상에서 이제 우리 목사님이야, 그리고 또 누구야 이러면서 저 혼자 이제 말을 하기 시작했죠.
음. 음. 음,
그러다가 이제 사실 어제 같은 경우는 송아가 잠을 계속 안 잤어요.
음,
5시부터인가 결국 2시까지, 새벽 2시까지 잠을 계속 안 잤는데, 그때 진짜 제가 이제 초보이기도 하고 하니까 이 아이한테 뭘 해줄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음,
진짜 아이한테 모유 수유를 하거나 기저귀를 갈아주거나 그거 외에는 지금 이 신생아 친구가 <laughs> 원하는 게 없는데 해줄 수 있는 건 다 했는데 안 되다 보니까 제가 이제 기도를 이제 하기 시작했죠.
음,
하나님, 송아가 뭘 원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음,
그러면서 이제 정식 그 예배 형식은 아니지만 그래, 내가 우리 지난주에도 송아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 이걸 저희가 배웠잖아요.
음, 음,
또 나눴고 그게 그냥 문득 생각나게 하시면서 그래, 내가 남편처럼 예전처럼 직접 가서 예배를 드리거나 성경을 찾아보거나 그렇게 하진 못하지만 그냥 내가 송아를 키우면서 그냥 하나님을 계속 생각하고 <laughs> 예, 예, 네.
음. 유지.
의지하는 게 그냥 예배의 삶 그 자체 아닐까?
음, 음, 음,
네. 그러면서 만약에 이 예배가 막 하루 전 어제 드려졌다면 전 막 약간 조금 부정적인 말들로 가득했을지 모르겠는데 이제 오늘 예배를 드리다 보니 아 그래, 나도 나름 이 하나님이 주어진 이 삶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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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뭐 옆에서 지켜보는 저도 사실 우리가 지금 마땅히 해야 될 것을 우리는 서로가 잘 하고 있는 거고, 근데 이제 사람이다 보니 그 처한 상황에 이제 조금 처음이니까 이제 많이 당황하고 그런 게 있는데, 저는 뭐 저번에도 말했지만 우린 너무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네. 그쵸.
사실 내가 이제 뭐 예배를 가게 되고 할 때는 혼자서 케어를 하니까 그게 이제 많이 당황스럽고 처음이다 보니까 그게 이제 너무 갑작스럽고 해서 오는 마음이 이제 부정적인 것들. 그래서 저도 이제 갈 때마다 항상 기도를 하고 가는데,
네.
우리가 찬양할 거지만 진짜 부르신 곳이 아내는 또 이제 아내는 하나님께서 부르신 곳이 이 자리이고, 그러니까 여기서 또 이제 살아내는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 또 보실 테고, 또 이 가운데 우리 하나님은 다 선하게 인도하시는 분이시니까 나중에 또 시간이 지났을 때 아내가 더 정말 굳건한 믿음으로 감사의 찬양과 예배를 또 올려드릴 수 있는 날이 분명히 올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해요.
그쵸.
뭐 이렇게 말을 하지만 참 저도 마음이 안 좋아요, 사실은.
그래서, 네, 아무튼, 부정적인 생각은 저는 주님이 주시는 마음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네, 사실 그때 가장 예배 드리는 엄마들의 마음을 딱 한순간에 그 사단 마귀가 이렇게 채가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아니죠. 마귀가 틈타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저희는 사실 많은 기도와 많은 간증이 있는 가정이기 때문에 그냥 애써서 진짜 이겨봐야지, 네, 애쓰고 있고, 그리고 저 또한 어떤 마음으로 남편이 예배를 갈지 너무 잘 알기 때문에 그 마음 또한 예배 드리러 가는 하나님께 드려질, 그러니까 하나님께 드리러 가는 그 마음이 저나 이제 저로 인해 좀 상한 마음 가지고 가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커서, 네, 요즘에는 이제 인사도 씩씩하게 하려고 <laughs> 애쓰고 있는데, 그게 애쓰는 거가 아니라 진짜 빨리 기쁨으로 빨리 회복이 돼서, 네, 저 또한 여기에서 송아와 기쁨으로 예배드리는 그 시간이 온전히, 네, 그런 시간이 빨리 오면 좋겠습니다. 네.
방금 이제 특별한 이제 은혜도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했는데, 이제 혹시나 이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특별한 은혜를 우리 부부에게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게 주시는 것은 분명하지만, 이게 같은 거는 뭐냐면 정말 우리 부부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예배자로서 정말 믿음으로 살려고 애쓴다는 거.
네.
정말 그거는 지금 이제 또 이 얘기를 들으면 또 아시겠지만 정말 애쓰고 있다는 거. 믿음으로 살려고 정말 애쓰고 하나님 찬양하려고 하고 예배하려고 하고 그러는 상황 가운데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신다는 거. 그게 이제 우리 하나님 나라의 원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어디 가든이 아니라 정말 지금 주어진 상황에서 끝까지 우리가 하루하루를 승리할 수 있기를, 네, 승리할 수 있기를. 그래서 우리가 더 믿음이 장성분량까지 성장된 자로 나중에 또 그렇게 또 주님 부르신 자리에 주님 증거하고 간증할 수 있는 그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가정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네.
그렇게 될 것 같아요.
네. 나중에 재밌겠죠? 막 이렇게 휴지 들고 울고 있는 영상이 창피해서, 왜 저러고 있는 거야?
<laughs> 저 때 진짜 힘들었는데요.
막 이러면서. 네. 네.
감사하고 우리 부르신 곳에서 주님께 찬양 올려드리고 마치겠습니다.
네.
사랑과 진리에 한 줄기 빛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편안함 그 사랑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아멘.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아멘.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아멘.
아멘.